눈이 소복이 내리는 한겨울의 도시거리 저녁은 언제나 화려합니다. 가로등 불빛은 눈송이를 금빛으로 물들이고 높은 빌딩들은 도시의 하늘을 장식하죠. 그 속에서 걸어가는 한 남자의 발걸음은 묵직하게 느껴집니다. 강민석은 성공한 사업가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을 만큼 당당한 걸음걸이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 속에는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워내지 못한 슬픔이 깃들어 있어요. 강민석은 인적이 드문 골목길로 접어들며 발걸음을 늦췄습니다. 이 길은 그의 집으로 가는 지름길이지만 매번 지나칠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지는 곳이었어요. 이십 년 전 이 거리에서 딸 민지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로 강민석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죠. 겉으로는 성공한 백만장자의 모습이지만 내면은 언제나 겨울처럼 차갑고 외로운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눈이 더 거세게 내리기 시작했어요. 강민석은 코트깃을 여미며 발걸음을 재촉했죠. 그때였습니다. 골목 모퉁이에서 웅크리고 있는 한 여학생이 보였어요. 허름한 옷차림의 그 아이는 떨리는 손을 내밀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린 소녀는 강민석을 올려다보며 속삭이듯 말했어요. 빵을 사주세요. 배가 너무 고파요. 그 순간 강민석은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단순히 구걸하는 소녀의 모습이 아닌 다른 무언가가 그의 시선을 사로잡았어요. 소녀의 눈빛이었죠. 그 눈빛은 강민석이 이십 년간 잊지 못했던 딸 민지의 눈빛과 너무나 닮아 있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강민석은 자신도 모르게 소녀에게 다가갔죠. 그런데 그 순간 소녀의 손목에서 반짝이는 무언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하늘색 구슬이 달린 은색 팔찌였어요. 강민석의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그것은 그가 민지의 다섯 번째 생일에 선물했던 팔찌와 똑같았죠. 혹시 이름이 뭐니? 강민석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소녀는 경계하는 눈빛으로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수아예요. 왜 물어보시는 거죠? 강민석은 말을 잇지 못했어요. 수아는 그의 딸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팔찌와 눈빛은 분명 우연이라기에는 너무 닮아 있었죠. 수아는 강민석의 표정이 갑자기 변하는 것을 보고 몸을 살짝 뒤로 물렸습니다. 낯선 중년 남성의 이상한 행동에 경계심이 높아진 것이죠. 강민석은 수아의 반응을 보며 자신이 너무 갑작스럽게 행동했음을 깨달았어요. 그는 심호흡을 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려 노력했습니다. 추운데 뭐 먹을 것 좀 사줄까? 강민석은 최대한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어요. 수아는 여전히 경계하는 눈빛이었지만 배고픔이 더 컸던 모양입니다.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죠. 강민석은 근처 포장마차로 수아를 안내했어요. 노점상에서는 따뜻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고구마를 팔고 있었습니다. 이거 둘 주세요. 강민석은 노점상 아주머니께 말했어요. 뜨거운 고구마를 받아든 수아의 얼굴에 잠시 안도의 표정이 스쳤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고구마 껍질을 벗기기 시작했죠. 강민석은 수아의 모습을 지켜보며 마음속으로 갈등했어요. 이 아이가 정말 자신의 딸일까 아니면 그저 비슷한 또래의 아이에게 느끼는 동정심일 뿐일까 하는 생각이 그의 머릿속을 지배했습니다. 그 팔찌 예쁘네, 어디서 얻었니? 강민석은 자연스럽게 화제를 팔찌로 돌렸어요. 수아는 잠시 팔찌를 바라보더니 말했습니다. 제가 제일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거예요. 제 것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항상 소중히 간직해 왔어요. 강민석의 심장이 다시 빨라졌습니다. 가능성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었어요. 그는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었지만 수아를 놀라게 하고 싶지는 않았죠. 혹시 부모님에 대한 기억이 있니? 강민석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수아는 고구마를 베어 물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저었죠. 잘 기억나지 않아요. 어릴 때부터 보호시설에서 자랐거든요. 강민석은 마음속으로 격하게 요동쳤어요. 나이도 비슷하고 팔찌까지 같은데 부모에 대한 기억이 없다니 그의 직감은 점점 더 확신으로 변해갔습니다. 하지만 이성적인 판단도 필요했죠. 섣불리 행동했다가 수아를 놀라게 할 수도 있었으니까요. 학교는 다니고 있니? 강민석은 일상적인 대화로 수아의 경계심을 풀어보려 했어요. 다녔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잠시 쉬고 있어요. 사정이 있어서요. 수아는 더 이상 말하기 싫다는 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강민석은 수아가 자신의 질문에 불편함을 느낀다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그는 더 이상 캐묻지 않기로 했죠. 그저 따뜻한 고구마를 함께 나누며 눈 내리는 겨울밤의 짧은 평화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이미 커다란 결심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수아가 정말 자신의 딸인지 알아내야 한다는 결심이었죠. 그날 밤 강민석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침대에 누운 채 천장만 바라보며 수아의 모습을 떠올렸어요. 그 아이의 눈빛과 팔찌, 그리고 나이까지 모든 것이 강민석의 잃어버린 딸을 연상시켰죠. 새벽녘이 되자 그는 결심했습니다. 수아의 과거를 조사해 봐야겠다고 말이에요. 아침이 밝자마자 강민석은 자신이 알고 지내던 형사에게 연락했습니다. 박 형사는 오랫동안 강민석의 딸을 찾는 일을 도와주었던 사람이었죠. 강민석은 수아에 관한 모든 정보를 박 형사에게 전달했어요. 하늘색 구슬이 달린 은색 팔찌, 보호시설에서 자랐다는 사실, 그리고 그 아이의 나이까지 모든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박 형사는 두 시간 후에 강민석에게 전화를 걸어왔어요. 조사 결과 수아는 이십 년 전 실종된 어린아이와 나이와 상황이 일치한다는 것이었죠. 더불어 수아가 현재 머물고 있는 장소도 파악했다고 했습니다. 강민석의 심장은 기대감으로 뛰었어요. 하지만 그는 성급하게 행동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수아의 마음을 얻는 것이 먼저였죠. 강민석은 수아가 머물고 있다는 작은 찻집 근처로 향했어요. 그곳은 폐점을 앞둔 오래된 찻집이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보니 수아가 테이블을 닦고 있었죠. 강민석은 천천히 찻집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어서 오세요, 수아가 말했습니다. 그러다 강민석을 알아본 수아의 눈이 커졌어요. 어제 그 아저씨. 그렇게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되었네. 강민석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여기서 일하고 있구나. 수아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주인 할머니께서 잠시 일할 곳과 잠잘 곳을 제공해 주셨어요. 곧 문을 닫을 예정이라 그때까지만 있을 수 있지만요. 강민석은 차를 주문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는 수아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었어요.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나가며 수아의 경계심을 풀고자 했죠. 따뜻한 차를 마시며 강민석은 수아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저녁 식사 함께할 시간 있니? 맛있는 거 사줄게. 수아는 처음엔 망설였지만 강민석의 진심 어린 표정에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들은 근처 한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오랜만에 제대로 된 식사를 하게 된 수아는 음식을 맛있게 먹었죠. 그 모습을 보며 강민석은 마음이 아파왔어요. 얼마나 힘든 생활을 해왔을지 그 고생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식사를 하며 수아는 조금씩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어릴 적부터 보호시설에서 자랐다는 것, 열여덟 살이 되어 시설을 나온 후로는 이곳저곳을 떠돌며 생활했다는 것, 그리고 자신의 출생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다는 사실까지 말이죠. 그 이야기를 들으며 강민석은 확신했습니다. 수아가 자신의 잃어버린 딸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요. 하지만 그는 아직 수아에게 그 사실을 말할 수 없었어요. 그녀가 놀라서 도망가버릴지도 모르니까요. 대신 강민석은 수아를 돕고 싶다는 진심을 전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강민석은 수아와 함께 도시의 밤거리를 걸었습니다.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었지만 아까보다는 부드럽게 내려앉는 눈송이들이 길을 하얗게 덮고 있었어요. 강민석은 이 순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마음속으로 고민했죠. 너무 급하게 접근했다가는 수아가 경계할 테고 너무 늦게 진실을 말한다면 신뢰를 잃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힘들었겠구나. 강민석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수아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강민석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의문이 가득했죠. 왜 저에게 이렇게 잘해주시는 거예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 강민석은 진실을 말하고 싶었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대신 그는 마음속에 있는 다른 진심을 전했습니다. 사실 나도 내 딸을 잃어버렸거든. 이십 년 전에 말이야. 너를 보니 그 아이가 생각나서 그래. 수아의 표정이 순간 부드러워졌어요. 그러나 곧 의심의 눈빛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낯선 사람을 이렇게 도와주시는 건 이상하잖아요. 강민석은 수아의 경계심을 이해했죠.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맞아, 내 말이 맞아. 그래서 내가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 괜찮다면. 당분간 내가 마련한 곳에서 지내지 않을래. 방해하지 않을게. 그저 안전한 공간을 제공해주고 싶을 뿐이야. 수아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섰어요. 그녀의 눈에는 경계심이 더욱 짙어졌죠. 갑자기 그런 제안을 하시니까 더 이상하게 들려요. 왜 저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정말로. 강민석은 수아가 도망칠까 두려웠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어요. 너의 팔찌 때문이야. 그 팔찌는 내가 내 딸에게 선물했던 것과 똑같거든. 아마 우연의 일치겠지만 그래도 확인해보고 싶어. 수아는 자신의 팔찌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혼란스러워 보였어요. 이게요. 하지만 이건 제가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던 건데. 강민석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죠. 그는 결심했습니다. 한 가지 제안을 하고 싶어. 유전자 검사를 해보면 어떨까? 만약 결과가 일치하지 않는다면 더 이상 너를 귀찮게 하지 않을게. 하지만 만약 일치한다면. 수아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그녀는 갑자기 몸을 돌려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강민석은 놀라서 그녀를 따라갔지만 골목길에 익숙한 수아를 따라잡기는 쉽지 않았어요. 결국 그는 수아를 놓치고 말았죠. 거리에 홀로 남겨진 강민석은 자책감에 휩싸였습니다. 너무 성급하게 행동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는 한숨을 내쉬며 집으로 향했죠. 하지만 포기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이제 그는 수아가 자신의 딸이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다시 한번 그녀를 찾아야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강민석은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들었어요. 그 안에는 어린 딸의 사진이 가득했죠. 특히 다섯 번째 생일에 팔찌를 선물 받고 환하게 웃고 있는 딸의 모습이 담긴 사진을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한번 결심했어요. 내일 다시 수아를 찾아가리라고 말이죠. 강민석은 서둘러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멀리서 수아가 보였어요. 그녀는 추위에 몸을 웅크리고 벤치에 앉아 있었죠.
강민석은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수아는 그를 보자 일어나려 했지만 강민석이 손을 들어 멈춰 세웠어요. 도망가지 마, 제발. 강민석은 간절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 말이 있어. 수아는 경계하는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지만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강민석은 그녀 옆에 조심스럽게 앉았습니다. 그리고는 깊은 숨을 내쉬며 말하기 시작했죠. 사실을 말할게. 이십 년 전 내 딸이 실종됐어. 그 애의 이름은 민지였지. 그날 쇼핑몰에서 잠시 한눈을 판 사이에 민지가 사라졌어. 그 후로 계속 찾았지만 찾지 못했지. 그런데 내가 가진 그 팔찌. 그건 내가 민지의 다섯 번째 생일에 선물했던 것과 똑같아. 수아는 말없이 강민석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녀의 눈빛에는 혼란스러움이 가득했죠. 강민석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너는 내 딸일지도 몰라, 수아야. 수아의 눈이 커졌어요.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강민석을 바라보았죠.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수아는 말없이 자신의 팔찌를 바라보았어요. 믿기 어렵겠지만 나는 확신해 내가 민지라는 것을. 강민석은 주머니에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어린 민지가 팔찌를 차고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이었죠. 그리고 그 팔찌는 분명 수아가 지금 차고 있는 것과 같았어요. 수아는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받아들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죠. 혹시 이게 정말이라면 그럼 제가 정말 아저씨의 딸인가요? 강민석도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 생각엔 그래. 하지만 확실히 하기 위해 유전자 검사를 했으면 해. 그래야 너도 안심할 수 있을 테니까. 수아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그녀도 자신의 뿌리에 대해 알고 싶었던 것 같았습니다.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수아가 말했죠. 알았어요. 검사해봐요. 강민석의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수아에게 모든 것을 설명했어요. 유전자 검사는 빠르면 이, 삼 일 내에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것, 그동안 수아가 지낼 안전한 곳을 마련해 두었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결과와 상관없이 그녀를 돕고 싶다는 진심까지 모두 말이죠. 수아는 처음으로 강민석에게 작은 미소를 보여주었어요. 그 미소 속에는 여전히 불안함이 있었지만 동시에 희망의 빛도 담겨 있었습니다. 둘은 함께 눈 내리는 공원을 걸어 나왔죠. 각자의 마음속에는 불안과 기대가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검사를 마친 후 강민석은 수아를 자신이 마련해둔 아파트로 데려왔습니다. 그곳은 강민석의 회사 직원들을 위한 숙소로 당분간 수아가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수아는 처음 보는 깨끗하고 따뜻한 공간에 조금 어색해했지만 곧 안정을 찾았죠. 검사 결과는 이, 삼 일 정도 걸릴 거야. 그동안 여기서 편하게 지내. 강민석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수아는 창밖으로 내리는 눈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의 표정에는 복잡한 감정이 담겨 있었죠. 한편으로는 자신의 진짜 가족을 찾을 수도 있다는 기대감, 다른 한편으로는 결과가 부정적으로 나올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제가 아저씨의 딸이 아니라면요? 수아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강민석은 그 질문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도 같은 두려움을 안고 있었죠. 만약 수아가 그의 딸이 아니라면 또다시 큰 상처를 받게 될 것이었어요. 하지만 그는 수아를 안심시키고 싶었습니다. 그래도 괜찮아. 너를 알게 된 것만으로도 나는 행복해. 그리고 내가 원한다면 계속 너를 도울 거야. 강민석은 진심을 담아 말했어요. 수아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누군가에게 이런 따뜻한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죠. 그동안 홀로 버텨온 삶 속에서 진심 어린 관심을 받는 것은 처음이었어요. 셋째 날 아침 강민석의 전화가 울렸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왔다는 연락이었어요. 강민석은 수아에게 말했죠. 함께 가서 결과를 들어볼까. 둘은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대기실에서 기다리는 동안 둘 다 긴장한 표정이었어요. 수아는 손톱을 물어뜯으며 불안해했고 강민석은 끊임없이 다리를 떨고 있었죠. 마침내 의사가 그들을 진료실로 불렀습니다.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검사 결과 두 분은 부녀 관계가 맞습니다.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강민석은 자신의 귀를 믿을 수 없었어요. 수아는 놀란 표정으로 의사를 바라보았죠. 틀림없나요? 진짜 확실한가요? 강민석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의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 결과에는 오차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의사의 확인에 강민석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십 년간 기다려온 순간이었어요. 그는 수아니 이제는 민지라고 불러야 할 딸을 바라보았죠. 수아는 아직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듯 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혼란스러움과 기쁨, 그리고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어요. 믿기 힘들지. 나도 아직 실감이 나지 않는구나, 민지야. 수아는 그 이름을 들었을 때 몸을 떨었어요. 아직은 그 이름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제 이름이 민지였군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수아라는 이름에 익숙해요. 아직은 그냥 수아라고 불러주세요. 강민석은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죠. 그는 수아의 마음이 정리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십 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짧지 않았으니까요. 두 사람은 근처 카페로 들어갔습니다. 따뜻한 음료를 앞에 두고 마주 앉았어요. 강민석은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수아에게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아가 어떻게 실종되었는지, 그 후로 얼마나 필사적으로 찾아다녔는지, 그리고 수아의 어머니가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말이죠. 그 이야기를 들으며 수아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자신이 그토록 찾던 가족이 있었다는 사실, 그리고 그 가족도 자신을 찾고 있었다는 사실이 그녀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평생 고아로 살아온 그녀에게 이것은 너무나 큰 위로였죠. 정말 저를 그렇게 오래 찾으셨나요? 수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강민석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순간도 포기한 적 없어. 항상 내가 어딘가에 살아있을 거라 믿었지. 그리고 결국 널 찾았어. 그 말에 수아의 감정이 폭발했어요. 그녀는 참았던 울음을 터뜨리며 어깨를 떨었습니다. 그동안 혼자라고 생각했던 시간들, 가족의 따뜻함을 그리워했던 순간들, 그 모든 것이 밀려왔죠. 강민석은 조심스럽게 수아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이제 다시는 널 잃지 않을게 약속할게 민지야. 아니. 수아야, 내가 원하는 이름으로 불러줄게. 그저 내가 네 곁에 있어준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해. 강민석은 진심을 담아 말했어요. 수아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강민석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이제 더 이상 의심이나 경계심이 없었어요. 대신 새로운 희망의 빛이 담겨 있었죠. 수아는 처음으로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강민석이 기억하는 어린 민지의 웃음과 너무나 닮아 있었어요. 아버지, 수아는 처음으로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 한마디에 강민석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그는 수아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이십 년간의 기다림과 슬픔이 이 순간에 녹아내렸죠. 카페 안의 다른 손님들도 이 감동적인 장면을 지켜보며 미소 짓고 있었어요. 둘은 오랫동안 그렇게 서로를 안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이제 봄처럼 따뜻했어요. 긴 겨울이 끝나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죠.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아침, 수아는 새로운 집의 창문을 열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의 기운이 조금씩 느껴지기 시작하는 날씨였어요. 아직 쌀쌀했지만 햇살은 따뜻했죠. 수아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새로운 하루를 맞이했습니다. 지난 한 달은 수아에게 완전히 다른 삶이었어요.
강민석, 이제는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과 함께 새로운 가족의 의미를 배워가고 있었죠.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서로에게 익숙해져 갔습니다. 수아는 이제 자신의 진짜 이름이 민지라는 사실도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친구들에게는 여전히 수아로 불리지만 집에서는 가끔 민지라는 이름에도 대답했죠. 수아는 학교에도 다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강민석의 도움으로 좋은 학교에 편입하여 중단했던 공부를 이어나갔어요. 처음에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힘들었지만 곧 친구들도 사귀고 학교 생활에 즐거움을 찾아갔죠. 그녀의 얼굴에는 이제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강민석도 달라졌어요. 이전에 차갑고 외로웠던 눈빛은 사라지고 따뜻한 부성애로 빛나는 눈빛으로 변했죠. 그는 회사 일보다 수아와 함께하는 시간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주말이면 함께 영화를 보거나 쇼핑을 하며 그동안 놓쳤던 시간을 채워나갔어요. 그들은 함께 수아의 어머니 묘소를 찾아가기도 했습니다. 수아는 처음 보는 어머니의 묘 앞에서 오랫동안 말없이 서 있었어요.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죠. 만나지 못해 정말 아쉬워요, 엄마. 하지만 이제 아빠와 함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저 잘 지낼게요. 그날 밤 눈이 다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첫 만남의 날처럼 하얀 눈이 세상을 덮었어요. 강민석은 거실에서 뜨거운 고구마를 준비했죠. 그것은 이제 그들만의 특별한 의식이 되었습니다. 눈 오는 날이면 함께 고구마를 나눠 먹는 건 말이에요. 수아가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허름한 옷이 아닌 따뜻하고 편안한 옷을 입고 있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그녀의 손목에는 그 하늘색 구슬이 달린 은색 팔찌가 반짝이고 있었죠. 그것은 이제 그녀와 강민석을 연결해준 소중한 증거물이었습니다. 우리 처음 만났던 날처럼 고구마 먹자. 강민석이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수아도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창밖으로 내리는 눈을 바라보며 따뜻한 고구마를 나눠 먹었죠. 그 순간 수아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이것이 가족의 의미구나. 함께 있는 것, 서로를 아끼는 것, 그리고 아무리 힘든 시간이 와도 포기하지 않는 것. 창밖의 눈은 계속해서 내렸지만 그들의 마음은 이제 따뜻한 봄이었습니다. 인생의 긴 겨울을 지나 다시 찾아온 봄처럼 가족의 사랑은 언제나 마음을 녹인다는 진리를 그들은 몸소 느끼고 꼈습니다.